오랜만에 외출해서 너무 신난다 지금.
기대돼요. 완전 커 근데. 맛있겠다.
근데 저
다시 절로 가보자.
그래.
또 뭐 필요하지?
글쎄.
이게 너가 이모 그대로네요. 하는데 이모야 너가 안 본지 십 년 다 돼간대. 그대로 일가 있겠나? 그다. 니도 뭐 이모 닮아가 눈 밑에 빨지지. 다른 애기들은 안 쳐졌거든. 그림도 캄캄 그대로 누가 보이 집안 내력이
왜? 응? 기본으로 찍어? 아 진짜. 찍지 마.
아 귀여워. 머리 잘 잘랐다. 다시 보니까. 나 마스크 껴야겠다. 얼굴 너무 직접적.
머리 자른
이걸로 써야지. 마스크 낀 거 안 쓰고 마스크 걸로.
출발. 해위. 해위. 베위.
바이바이.
미치겠다 진짜.
주일임이 유일하게 쪼는 건 신복루탄.
진짜 쪼림.
이 쪼림 아니고 지림.
지림. 미치겠다.
여기 여기 여기. 아 성공했다 성공했다. 자 박수.
소리 질러.
이야. 이 정도 뭔데? 어느 정도? 해, 해. 그냥 해? 그냥 이렇게 해?
살살살살 하면 좀 노릇노릇하게.
아, 휘길이가.
좀 줄여. 좀, 좀 약하게 더 그냥 끝으로 살살살살 하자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그리고 겉에 불보다 안에 불 그래, 그래.
졸라 말만 살았어.
그리고 네가 해라. 지민이 손 맞추면 안 돼.
아니다, 가벼워서 괜찮다.
아, 맞다.
응, 그 정도다.
이제 만족하나?
응.
야, 혜리가 만족한데 칭찬해줘, 빨리.
뭘?
잘하고 있대.
어. 니 솔직히 이래도 돼 있어. 소고기집에 그 소고기 초밥 만들려고.
타닥기.
응. 불고기 굽는 거 찍어, 찍어주면 안 돼?
안녕. 인사 한번 해라.
야, 항상 나야. 안녕.
자, 지민 아니도 인사 한번 해라.
안녕.
안녕, 여러분.
야, 마늘, 고기보다 마늘이 더 많은 것 같은데. 야, 밥 세 개 다 돌렸나?
응.
아.
뭐야, 마늘 봐.
와, 쩔어요.
개웃기네.
야, 앉아, 앉아. 짜자. 아, 취하겠다, 이제. 짠.
이 집 개 좋아하는.
아니, 방금 아니, 너무, 너무, 왜, 왜, 너무 새침한 거야.
그러니까. 못 봤다, 나.
어?
못 봤다.
뭘 못 봐.
방금 얘가 말하는 거.
아씨. 아, 뽑을 뻔했네. 진짜 네 얼굴에 뽑을 뻔했다.
별게 없지?
짠.
오토바이야.
뭐야, 스포츠가 오토바이.
이게 더 먹고 싶지 않다.
나도.
짠.
아, 그거를. 응. 나 치즈.
배부르다고? 야, 너네 이거 나눠 먹었는데 우리는 각자야.
그러니까 내 집.
이게 두.
내가 고기 딱 괜찮다 했지.
세 개 샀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. 지민아 미안하다. 내가 계속 아 모자란데 이러면서 모자란데 이랬는데.
내가 요새 내가 많이 컸다니까.
그러니까. 이마이요.
방송 욕심 내지 말라고.
야, 오랜만이라고.
야, 마스크도, 마스크도 끼고 있어.
어, 아니, 아저씨 엄마가 마스크 꼈다.
나, 나 세수 좀 하자.
있다고. 나 집 간다.
가까운데 되게 예쁘다. 찾아온.
밥.
이 삼, 해산물 물회네?
해산물 물회도 맛있겠네.
아, 그냥, 난 그냥 물회.
나도 그냥.
나도 그냥 물회.
그럼 그냥 물회 네 개.
띵동.
띵동이 없네?
그러게.
조심해서 가.
다리.